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 주제는 앞에 보이는 이 두 제품입니다. 드릴에 장착해서 간단하게 나무 자르기용, 금속 자르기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직소톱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 요 두, 요런 제품을 구입하실 때 드릴 직소톱 아답터, 드릴톱 아답터 이런 것을 구입하실 때 어떤 제품을 구입하면 사용하기 편리하고 또 어떻게 사용해야지 더 작업이 쉬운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제품은 NT 칠백, 엔티 팔백이라는 제품인데 공구 찾는 사람들이라는 곳에서 제품을 지원해 주셔서 제가 사용해보고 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구매 좌표는 설명 더보기란 하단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에서 열어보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날 세 개, 금속용 날 하나, 목공용 날 두 개, 보조 손잡이 하나, 본체. NT 칠백, 날 세 개, 보조 손잡이 하나, 본체. NT 팔백. 여기와 여기의 차이점은 오일을 넣을 수 있는 통이 있느냐 없느냐. 날을 장착하는 방법은 두 가지 다 똑같습니다. 여기 부분을 레버를 당겨주고 그 다음에 날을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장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서 드릴을 장착해서 돌리면 이렇게 상하 운동을 하면서 나무가 잘리는 거죠. 이 오일캔 뚜껑을 열어보고 오일을 여기다 넣어보면, 자, 오일이 이렇게 넣어진 게 보이시죠? 이렇게 차 있는데 이제 계속 흘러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도 십 초에 한 방울씩 떨어집니다. 십 초에 한 방울씩. 그러니까 위에 뚜껑 작은 것까지 열어놓고 사용하면 너무 빨리 떨어지니까 이것은 꽉 닫고 모두 다 꽉 닫은 상태에서 오일을 넣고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 오일을 사용했을 때 단점이 목재를 자른다거나 그랬을 때 그 목재 위에 기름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그런 목재에 기름 떨어지는 것이 싫다 그러면 오일을 넣지 않고 어, 그냥 여기에, 여기 부분에 오일을 한 방울씩 그냥 직접 살짝 뿌려준 상태에서 작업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장착을 했는데 사용하실 때 이러, 이렇게 잡고 사용을 하시는데, 직소로 사용하실 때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좌측에 이렇게 옆에다 다는 게 아니라 풀러서 뒤쪽에 다세요. 뒤쪽에. 이 뒤쪽에 보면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뒤쪽에다가 보조 손잡이를 체결하고 체결이 됐으면 이렇게 잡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왼손으로 드릴을 잡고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손으로 자기가 어, 방향을 조정하고 또 바짝 밀착을 시킨 다음에 밀어줘야지 잘 잘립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옆에다 잡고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잡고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리는 거예요. 그러셔야지 사용하기가 편하지. 또 라운드를 한번 지어볼게요. 이렇게 라운드도 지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셔야지 사용하기 편리한데, 자, 이제는 이게 엔티 팔백입니다. 이게 엔티 팔백. 지금 제가 오일을 넣지 않고 사용하는데, 오일을 넣고 사용하는 것보다는 목재 자를 때는 오일을 안 넣고 사용하는 것이 훨씬 편리하고, 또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오일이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에 한두 방울씩 떨어뜨려서 사용하는 것이 훨씬 좋아요. 십이 티짜리 목재는 얼마나 잘 나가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쉽게 나갑니다. 쉽게. 이렇게 쉽게 쉽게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삼십 티 이하인 목재를 자르는 용도로는 사용이 가능하다. 엔티 칠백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체결되는 부위가 삼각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삼각형. 그래서, 어, 임팩트 드릴이라든가 임팩트 드라이버 이런 용도로는 체결이 불가능하죠. 자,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티 칠백은 얼마나 잘 되는지. 지금 자른 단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잘 잘립니다. 단면도 깔끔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이 확실하게 고정이 되어 있으면 단면이 잘 나오고, 이것이 흔들리면 어, 소음도 심하고 잘 잘리지도 않고 깨끗하게 나오지도 않죠. 시간은 좀 걸리지만 이렇게 잘립니다. 각파이프. 두 제품의 차이는 그러면 어, 이걸 구입하는 게 더 낫지 않냐, 가격도 더 싸고. 그런데 여기에는 이렇게 베어링이 살짝 달려 있어요. 베어링 아래 위로 움직였을 때 베어링이 달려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베어링은 또 없어요. 지금 보시면 그냥 핀, 핀이 하나 이렇게 박혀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어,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펜타에서 나온 NT 칠백, NT 팔백 드릴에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드릴 톱 아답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철제를 자르기에는 좀 부족하다, 힘이. 그리고 삼십 티 이하의 목재, 연한 목재를 자르기에는 쓸만하다. 그런 결론을 내드리고, 나무가지, 예, 살아있는 나무가지를 친다거나 가지치기를 한다거나 그럴 때는 이 나무가, 생나무 가지가 심하게 흔들리기 때문에 잘 안 잘려요. <laughs> 그걸 알고 구입하실 분들은 구입하시면 후회가 없을 듯 합니다. 그런 점을 모르고 막연한 상상에 어, 좋겠다, 재밌겠다 막 이런 상상으로 구입하시면 어, 실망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을 알고 구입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드릴 톱 아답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